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연예계는 지금 역대급이라 불리는 지각 변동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과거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트로트가 이제는 아홉 살부터 열일곱 살에 불과한 십 대 소녀들의 목소리를 통해 가장 힙한 주류 음악으로 재탄생했기 때문입니다. 티비조선의 미스트롯 사와 엠비엔의 현역가왕 삼 위 동시간대 시청률 일, 이 위를 다투며 예능 브랜드 평판을 싹쓸이하는 가운데 무대 위에서 트로트 거장들의 말문을 막히게 하고 관객을 오열하게 만드는 일곱 명의 천재들이 등장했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신동이라는 수식어를 넘어 이미 완성된 기술과 깊은 서사로 대중의 영혼을 흔드는 진정한 예술가들입니다. 누가 이천이십육 년 트로트의 왕관을 차지하고 향후 십 년을 지배할 퀸이 될 것인가? 현재의 데이터와 화제성을 바탕으로 칠 터키리라의 순위를 매겨보았습니다. 칠 위 김수빈. 절치부심 끝에 완성된 아이돌 트로트의 정석. 칠 위에 이름을 올린 십칠 세 김수빈은 이번 시즌 전 세대를 통틀어 가장 드라마틱한 성장 서사를 써내려가고 있는 인물입니다. 오 년 전 초등학생의 앳된 모습으로 미스트롯 이 무대에 섰던 그녀를 기억하는 시청자들에게 지금의 김수빈은 단순한 재등장이 아닌 하나의 거대한 사건에 가깝습니다. 당시 김수빈은 천부적인 음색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린 나이에서 오는 호흡의 불안정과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 터져나오던 과잉된 슬픔이 약점으로 지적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에 그녀는 천팔백 일간의 인고를 견뎌낸 끝에 과거의 모든 약점을 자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로 치환해 돌아왔습니다. 진성 마스터가 무대 도중 손수건을 꺼내들며 그때 그 코올리기 꼬마가 이제는 우리를 가르칠 만큼 진짜 가수가 됐다고 평한 장면은 단순한 찬사를 넘어 그녀가 겪어온 치열한 연마의 시간을 공식적으로 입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실제로 김수빈은 공백기 동안 전문 보컬 트레이닝뿐만 아니라 현대 무용과 연기 수업을 병행하며 트로트 무대에서 필수적인 감정의 절제와 해소를 신체적으로 조절하는 법을 익혔습니다. 그 결과 지금의 그녀는 아이돌급의 청량한 비주얼에 사십 대 중견 가수를 방불케 하는 깊고 중후한 보컬 톤을 동시에 장착한 업계에서 보기 드문 완성형 하이엔드 패키지가 되었습니다. 김수빈의 가장 독보적인 강점은 정통 트로트의 짙은 농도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상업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무대 디렉팅 능력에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곡 무슨 사랑이야 무대에서 세련된 재즈풍의 편곡과 절도 있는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트로트가 단순히 듣는 음악에 머물지 않고 시각적 쾌감을 극대화한 토탈 아트로 진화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연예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김수빈은 이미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하나의 강력한 아이피로 성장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육 위 전하윤 국경을 허문 아홉 살의 기적, 천부적 향수의 목소리. 육 위에 랭크된 아홉 살 전하윤은 이천이십육 년 트로트계가 발견한 가장 순수하고도 강력한 문화적 폭탄입니다.
중국 연변 출신이라는 배경은 단순히 그녀의 출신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하윤의 목소리에는 연변 특유의 토속적이고 서정적인 억양이 고스란히 녹아들어 있으며 이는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이 잃어버렸던 원초적 향수를 단숨에 일깨웠습니다. 기성세대에게 그녀의 노래는 고향을 떠난 지 수십 년 된 이들이 우연히 마주친 옛 노래처럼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코끝 찡한 그리움을 자극합니다. 전하윤의 천재성은 금잔디의 오라버니를 부를 때 그 정점을 찍었습니다. 아홉 살이라는 나이가 무색하게 그녀가 구사하는 팔세토는 단순히 높은 음역대를 소화하는 것을 넘어 하늘로 곧게 뻗어나가는 청량함과 투명함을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심사위원 안성훈은 그녀의 무대를 보고 이건 연습으로 되는 게 아니다. 천부적인 성대 구조와 감수성이 만난 기적이라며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실제로 전하윤은 노래하는 내내 호흡이 흐트러지지 않으면서도 가사 한마디 한마디에 담긴 순수한 애교와 진심을 담아내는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개인적 업적 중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트로트의 공간적 확장을 이끌어냈다는 사실입니다. 전하윤의 무대는 단순히 어린아이의 재롱잔치가 아닙니다. 그녀는 국경과 지역을 초월해 인간 본연의 슬픔과 기쁨을 자극하는 보편적인 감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방송 직후 전하윤의 클립 영상은 조회수 수백만 회를 기록하며 국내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의 팬들에게 공유되었습니다. 우리 고향의 목소리가 들린다며 눈시울을 붉히는 노년층부터 아홉 살이 어떻게 저런 감성을 내느냐며 경탄하는 젊은 층까지 전하윤은 세대와 국경을 잇는 가교 역할을 훌륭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오 위 윤윤서 백오만 구독자를 움직이는 디지털 트로트의 선구자. 오 위를 차지한 십삼 세 윤윤서는 이천이십육 년 트로트 열풍이 낳은 가장 현대적인 형태의 뉴타입 스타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 실력으로만 평가받는 참가자를 넘어 이미 백오만 명이라는 거대 구독자 군단을 거느린 콘텐츠 크리에이터로서의 감각을 무대 위에 완벽하게 이식했습니다. 윤윤서의 등장은 트로트가 이제 티비라는 전통 매체를 넘어 디지털 플랫폼과 실시간으로 상호작용하는 트랜스미디어 장르로 진화했음을 상징하는 사건입니다. 윤윤서의 가장 독보적인 재능은 노래에 서사를 입히는 탁월한 스토리텔링 능력입니다. 김연자의 엄마의 계절 무대에서 그녀가 보여준 몰입감은 압도적이었습니다. 일곱 살 어린 시절 겪었던 교통사고의 기억을 담담하게 그러나 진심 어린 목소리로 풀어내며 시작한 그녀의 노래는 더 이상 오디션의 채점 대상이 아닌 한 편의 짧은 영화와도 같았습니다. 박선주 마스터가 너의 목소리 속에는 이미 수십만 명을 홀릴 스타의 기운이 깃들어 있다고 평한 것은 그녀가 가진 감정 전달의 정교함을 꿰뚫어본 찬사였습니다. 그녀의 개인적 성취 중 가장 놀라운 점은 데이터 기반의 팬덤 화력입니다.
유튜버로서 수년간 쌓아온 데이터와 시청자 분석 감각은 무대 매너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카메라를 응시하는 각도, 시청자가 감동을 느낄 타이밍에 던지는 숨소리 하나까지 그녀는 본능적으로 그리고 전략적으로 조절할 줄 압니다. 이러한 디지털 감각은 실제 투표 결과로 직결되었습니다. 기존 트로트의 핵심 지지층인 중장년층은 물론 그녀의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던 잘파 세대들이 투표에 대거 참여하면서 윤윤서는 이번 시즌 가장 강력한 다크호스로 부상했습니다. 윤윤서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과 현대적인 스토리텔링이 만나는 접점에서 새로운 팬덤의 지형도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를 통해 젊은 세대는 트로트가 세대 간의 벽을 허무는 이야기임을 깨닫게 되었고, 기성세대는 디지털 기술이 어떻게 감동을 배가시킬 수 있는지를 목격했습니다. 백오만 구독자를 움직이는 그녀의 스마트한 리더십은 이천이십육 년 트로트가 글로벌 시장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퀸의 자리를 노리는 것을 넘어 트로트 스타가 가야 할 새로운 디지털 로드맵을 스스로 구축하고 있는 선구자적 아티스트입니다. 사 위 배서현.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기술의 천재이자 트로트의 정교한 설계자. 사 위 배서현의 등장은 이천이십육 년 트로트 경연의 채점 기준을 근본적으로 뒤흔든 일대 사건이었습니다. 열한 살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그녀가 구사하는 피치와 음정은 튜닝 기계보다 정확하며 초고음역대에서도 흔들림 없이 유지되는 안정적인 발성톤은 독설로 유명한 마스터들조차 펜을 내려놓고 무대에 몰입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미 완성된 기술이라 오히려 차갑게 평가하려 했으나 그 빈틈없는 실력에 압도당해 비판할 지점을 찾지 못했다는 심사평은 배서현이 가진 압도적인 기술적 기량을 단적으로 대변합니다. 배서현의 가장 큰 재능은 트로트의 고전적인 꺾기와 현대적인 벨팅 기법을 완벽하게 조화시킨 엘리트적인 보컬 운용에 있습니다. 그녀는 다섯 살 때부터 정통 성악과 국악을 동시에 사사하며 호흡의 근육을 단련해왔습니다. 이러한 배경 덕분에 그녀는 곡의 도입부에서 아주 미세한 바이브레이션까지 계산하여 부르는 섬세함을 보여줍니다. 특히 나훈아의 영영을 재해석할 때 보여준 그녀의 완급 조절은 트로트가 감정 과잉의 장르가 아니라 얼마나 정교하고 수학적인 설계가 필요한 예술 장르인지를 보여주었다는 극찬을 이끌어냈습니다. 개인적인 업적 면에서도 배서현은 이천이십육 년 오디션 시장의 새로운 공식을 정립했습니다. 과거 트로트 경연이 주로 사연과 한에 집중했다면 배서현은 완벽한 기술이 선행될 때 감정은 저절로 따라온다는 사실을 실력으로 입증하며 오디션의 전체적인 질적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아이의 모습이 아니라 한편의 정교한 클래식 협주곡을 감상하는 듯한 지적인 쾌감을 선사합니다.
실제 투표 데이터에서도 배서현은 실력을 중시하는 전문직 종사자 및 중장년 남성 팬들 사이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얻으며 트로트가 지향해야 할 새로운 기술적 표준을 제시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삼 위 이수연 고요함 속에 깃든 폭풍, 슬픔을 치유로 승화시키는 절제의 미학. 삼 위 이수연은 자극적인 고음과 화려한 기교가 난무하는 이천이십육 년 오디션 시장에서 절제라는 가장 어렵고도 강력한 무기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녀의 보컬은 타오르는 뜨거운 불꽃이라기보다 소리 없이 바위를 적시며 스며드는 깊은 물에 가깝습니다. 정수라의 도라지 꽃을 부를 때 선보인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하나의 종교적 의식과도 같은 경건함을 자아냈습니다. 타고난 미세한 비브라토와 한음 한음에 실린 슬픔의 밀도는 관객들이 무대가 끝난 후에도 한참 동안 박수를 치지 못하고 침묵을 지키게 만드는 치유의 힘을 발휘했습니다. 이수연의 천재성은 열한 살 소녀가 본능적으로 깨우친 덜 부르는 법에 있습니다. 많은 신동이 자신의 기량을 뽐내기 위해 소리를 지르고 화려한 기교를 부릴 때 이수연은 오히려 소리를 가라앉히고 가사 사이의 여백을 감정으로 채우는 기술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기성 중견 가수들조차 수십 년의 내공을 쌓아야 도달할 수 있는 경지입니다. 심사위원들은 소리를 지르지 않고도 무대를 꽉 채우는 저 에너지는 어디서 나오는 것이냐며 그녀의 본능적인 완급 조절 능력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녀가 거둔 개인적인 업적은 트로트의 본질을 상처 입은 영혼을 어루만지는 예술로 재정의했다는 데 있습니다. 특히 이수연이 무대에서 보여준 감성은 꾸며낸 슬픔이 아니라 삶의 무게를 이해하는 듯한 깊은 통찰력을 담고 있습니다. 중장년층 팬들이 내 인생의 고단함을 이 아이의 목소리에서 위로받는다고 입을 모으는 이유는 그녀의 노래가 단순한 오락을 넘어 감정적 해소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팬클럽 수연사랑은 경연 도중 자발적으로 독거노인 돕기 기부금을 전달하며 가수가 전하는 치유의 메시지를 사회적 실천으로 옮기는 성숙한 팬덤 문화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수연은 화려한 조명 없이도 스스로 빛나는 별입니다. 그녀는 트로트가 자극적인 경쟁이 아니라 가장 순수한 방식으로 인간의 마음을 연결하는 도구가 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여운이 길게 남는 그녀의 목소리는 이천이십육 년 트로트 씬에서 가장 고귀한 가치를 지닌 보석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그녀가 나아갈 길은 단순한 스타의 길을 넘어 대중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치유의 예술가로서의 여정이 될 것입니다. 이 위 빈예서 시대를 관통하는 은의 소유자, 전 국민을 오열하게 만든 감성의 괴물. 이 위에 이름을 올린 십삼 세 빈예서는 명실상부한 이번 시즌 최고의 스타이자 이천이십육 년 트로트 부활의 핵심 주역입니다. 그녀가 무대에 오르는 순간 대중은 아티스트 한 명의 등장이 아닌 하나의 거대한 정서적 폭풍을 목격하게 됩니다.
무대 밑에서는 수줍은 사춘기 소녀의 모습이다가도 전주가 시작되는 찰나 맑았던 눈동자가 순식간에 깊은 원한과 슬픔으로 물드는 그녀의 눈빛 돌변은 보는 이로 하여금 소름 돋는 전율을 느끼게 하는 빈예서만의 독보적인 시그니처입니다. 빈예서의 천부적인 재능은 나훈아의 연정 무대에서 그 정점을 찍었습니다. 첫 소절 안녕이라는 짧은 단어 하나에 실린 공기의 무게감은 이미 장르를 압도했습니다. 그녀가 구사하는 본능적인 꺾기와 뒤집기 기법은 누군가에게 배운 기계적인 기술이 아닙니다. 마치 몸 안에 수십 년 된 영혼이 깃든 듯 가사 마디마디에 담긴 시대의 아픔을 소리로 형상화하는 그녀의 창법은 심사위원 박현빈으로부터 이 아이는 이미 열세 살의 나이에 트로트의 완성형인 한의 경지에 도달했다. 더 이상 우리가 가르칠 발전의 여지가 없다는 무서운 찬사를 끌어냈습니다. 개인적인 성취면에서 빈예서는 이천이십육 년 엔터테인먼트 시장의 수치를 새로 썼습니다. 그녀의 경연 영상은 공개 스물네 시간 만에 조회수 수백만 건을 기록했으며 댓글창은 단순히 노래를 칭찬하는 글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사를 고백하며 눈물을 흘리는 중장년층의 참회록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는 빈예서의 노래가 단순한 감상을 넘어 대중의 마음 깊은 곳에 응어리진 한을 해소해주는 카타르시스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녀는 부모 세대가 평생 입 밖으로 내지 못했던 고단한 삶과 그리움을 아이의 맑은 목소리를 빌려 대신 울어주는 이 시대의 가장 강력한 감성 아이콘으로 등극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빈예서가 가진 힘을 원형적 슬픔의 재발견이라고 분석합니다. 그녀는 현대적인 편곡이나 화려한 무대 장치 없이도 오직 목소리 하나만으로 전통 트로트가 가진 날것의 슬픔을 완벽하게 재현해냅니다. 빈예서라는 이름 석자는 이제 단순한 신동 가수를 넘어 트로트가 왜 대한민국 국민의 소울 뮤직인지를 실력으로 증명해 보인 시대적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녀가 매 무대마다 쏟아내는 그 깊은 한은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을 위로하는 가장 따뜻한 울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일 위 김태현, 트로트의 패러다임을 바꾼 독보적 존재, 이천이십육 년의 진정한 트롯 퀸. 대망의 일 위는 이천이십육 년 트로트 열풍의 중심이자 새로운 시대를 선포한 십삼 세 김태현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어린 가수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가질 수 있는 기술적, 감성적 높이를 완전히 새로 고침한 규격 외의 존재입니다. 김태현의 등장은 전통 국악의 탄탄한 뿌리와 현대적 보컬 테크닉이 결합했을 때 탄생하는 폭발적인 에너지를 가장 완벽하게 구현한 사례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김태현의 재능은 무엇보다 열세 살의 나이에 이미 완성된 국악 기반의 발성에 있습니다. 판소리의 깊은 울림과 목을 쓰는 영리한 기술을 어린 시절부터 체득한 그녀는 트로트 특유의 애절함을 표현할 때 소리를 단순히 지르는 것이 아니라 공명을 이용해 공간을 채웁니다.
특히 고음역대에서 터져나오는 그녀의 폭발적인 벨팅은 전율을 선사하며 이와 대비되는 허스키하고 매력적인 중저음톤은 청중의 귀를 단숨에 사로잡습니다. 트로트는 기교가 아니라 영혼의 소리라고 평한 마스터들의 말처럼 그녀는 소리 하나하나의 서사를 담아낼 줄 아는 지능적인 보컬리스트입니다. 개인적인 업적 면에서도 김태현은 독보적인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녀는 경연 과정에서 찾아온 변성기라는 신체적 변화와 그로 인한 슬럼프를 무대 위에서 정면으로 돌파하며 자신의 한계를 증명하는 서사를 스스로 구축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부른 무대에서 오히려 더 단단해진 목소리를 보여준 순간 그녀는 단순한 신동에서 한 명의 아티스트로 거듭났습니다. 이는 팬덤 평판 분석에서 그녀가 줄곧 일 위를 지키는 결정적인 이유가 되었습니다. 대중은 그녀의 천재성뿐만 아니라 고난을 예술로 승화시키는 그녀의 인간적인 성숙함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현재 김태현은 미스트롯 사와 현역가왕 삼의 치열한 격전지 속에서도 트로트의 새로운 기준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녀가 보여주는 철저한 호흡 관리와 무대 매너는 이미 프로의 경지를 넘어섰으며 이는 트로트가 이제 더 이상 장년층의 위로에 머물지 않고 전 세계가 향유하는 고품격 음악 장르로 진화했음을 상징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트로트 지형도를 재편할 가장 유력한 트롯 퀸으로서 김태현의 이름은 트로트 역사의 가장 굵직한 획으로 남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녀는 이미 정상에 서 있지만 그녀가 그리는 음악적 지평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의 이 일곱 소녀는 더 이상 신동이라는 꼬리표 뒤에 숨지 않습니다. 이들은 각기 다른 색깔로 트로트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으며 누구를 우승자로 꼽아도 손색이 없을 만큼 압도적인 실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트로트가 완전히 새로 태어나는 해가 될 것이며 이들의 목소리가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 전체를 뒤흔들 그날이 멀지 않았음을 확신합니다.